자, 안녕하세요. 저는 두각학원에서 국어를 강의하고 있는 윤미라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예비고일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겨울방학에 준비한 특강에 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특강 제목은요, 수능 국어 개념 완성입니다. 자, 이 제목을 통해서 좀 아실 수가 있겠지만 우리 예비고일 친구들과 어, 국어 개념을 좀 완성하고자 하는 그런 수업인데요. 자, 이 시기에 어떻게, 어떤 것을 공부해야지 가장 효율적인지 그런 것에 대해서, 그리고 제 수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소개를 먼저 드리자면요. 저는 두각학원에서 국어를 강의하고 있고 여타 다른 학원에서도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치동에서 한 십 년째 어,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강사라는 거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예비고일 겨울방학 국어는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아, 국어 공부는 해야 되는데 뭘 공부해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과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어, 이천이십이 학년도를 기준으로, 물론 그 전년도도 마찬가지지, 마찬가지지만 어, 국어 영역에 대해서 좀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고등국어 영역은 이렇게 여섯 가지로 좀 정리해 볼 수가 있는데, 자, 문학, 독서, 문법, 매체, 화법, 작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문학과 독서와 문법을 제가 윗줄에다가 넣어놨는데, 그리고 노란색으로 또 표시를 해놨어요. 이건 왜 그럴까요? 자, 그만큼 비중이 있고 중요한 영역이기 때문인데요. 아무래도 고일을 좀 대비를 하고 싶은데 어떤 영역에 좀 힘을 줘야 되느냐라고 하면 위에 있는 이 문학, 독서, 문법에다가 좀 중심을 두고 공부를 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매체와 화법과 작문이 뭐 고일 교육과정에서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비중이 적은 편이고, 특히나 매체 같은 경우에는 고일 때 아주 일부분 등장을 하는데 예전에는 고이로 넘어가면서 언어와 매체라고 하는 그런 과목명이 있고 그게 좀 내신에서 많이 들어가곤 했었는데, 지금 이 매체가 그 일반 선택에서 빠지게 되면서 사실상 수능에서 출제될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화법과 작문 정도는 출제가 되겠지만 여전히 문학, 독서, 문법의 비중이 좀 높다는 점, 그리고 모의고사에도 비중이 높지만 특히나 고일 그 내신에서는 이 세 개의 비중이 좀 높은 편이다. 그 중에서도 문학하고 문법의 비중이 높은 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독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막 암기를 하고 막 학습을 여러 개를 해서 푸는 그런 영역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고일 겨울방학 때 좀 기본을 탄탄히 하고 싶다라고 하면 학습량이 좀 많이 필요한 문학과 문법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전체적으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솔루션을 드리면, 자, 첫 번째 문학과 문법을 중심으로 학습을 하고, 그리고 독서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계속 우리가 고삼 때까지 쭉 계속 훈련해야 되는 게 독서예요. 독서는 장기적 안목으로 훈련을 하면서 모의고사 기출, 우리가 중학교 때까지는 계속 뭔가 학, 그 학교에서 시험 보는 것만 연습을 했기 때문에 우리 모의고사라고 하는 게 고등학교 와가지고 또 추가되는 시험이잖아요. 그래서 모의고사 기출을 통해서 모의고사에 대한 실전 감각을 좀 익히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시죠. 내신 국어와 수능 국어 좀 다르냐, 아니면 따로 대비를 해야 되는가, 뭐 이렇게 질문들을 많이 하는데요. 저 내신 국어가 어떻게 출제되고 그다음에 수능 국어가 어떻게 출제되는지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내신 국어 기출 예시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대치권의 학교들의 어, 내신 기출 문제를 가지고 온 거예요. 그 중에서도 이제 시문학에 관련되어 있는 표현상의 특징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문제만 가지고 온 건데요. 자, 왼쪽에 보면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것이 다 개념어. 그러니까 우리가 문학 개념어라고 부르는 것들에 대한 선택지가 막 사용이 된 거예요. 그래서 뭐 화자, 함축, 정서, 시간적 배경, 의인, 관념적 대상, 뭐 감각의 전이, 음성 상징어 이런 것들이 쭉 사용이 됐어요. 그러면 결국에 우리가 이런 내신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개념 학습이 정확히 필요하겠죠. 그리고 여기도 의인법, 대조적, 단정적 어조 등등이 있는데 이런 것들도 결국엔 기본적인 문학 개념 학습이 되어야지만 지문에 적용을 해가지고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겁니다. 다만 좀 차이가 있다면 수능 국어와 다르게 내신은 우리가 교과서를 통해서 배운 지문을 토대로 판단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좀 암기를 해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것들도 어느 정도는 있어요. 그렇지만 요즘에 추세가 또 학교들에서 우리가 배웠던 지문 하나 주고 배우지 않은 지문과 비교해서 또 출제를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가, 나의 공통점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는 지문에도 문학 개념을 적용하고 활용하고 판단하는 그런 능력이 좀 필요합니다. 자, 모의고사에서도 이렇게 출제가 돼요. 자, 거의 비슷하죠. 뭐 가, 나에 대한 설명, 가, 나의 표현의 공통점, 거의 문제 내는 패턴도 비슷합니다. 자, 일 번 보면 수미상관, 주제의식, 뭐 명사, 시적 여운, 뭐 소재, 나열 뭐 이런 것들 쭉 있는데요. 여기 보면 뭐 계절적 이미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사 번 선택지예요. 그래서 앞에서 사실 했던 거 보여드리면 여기 오 번에도 계절감이 드러난 시어 이런 거 나온 적이 있었고, 그리고 이쪽에 어, 보시면 음성상징어라고 하는 말이 나오죠. 이거 모의고사 출제됐던 건데 역시 수, 어, 내신에서도 음성상징어를 통해 뭐 이런 말들이 등장을 하고, 여기 보면 생동감 이런 말들이 있는데, 아이고, 생동감은 네, 여기서도 생동감이라는 말이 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내신에서 사용되는 말이나 아니면은 수능 국어 또는 모의고사에서 사용되는 그런 문학 개념어가 다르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문학뿐만이 아니고요. 우리가 서사 갈래라고 부르는 소설, 산문과 관련된 어, 그런 문제에서도 특히나 그런 것들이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서사 갈래 특징을 쭉 물어보는 문제에서 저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된 것들이 있죠. 이거 내신 국어 기출 예시들이에요. 뭐 구어체라든지 객관적 서술자라든지 뭐 내면 초점화, 그다음에 역사의식의 부재, 뭐 전에 들은 것처럼 서술한다, 뭐 위선적인 삶이 종료될 것임을 예측한다, 뭐 이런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는, 그러니까 문학 개념어를 통해서 판단을 해야 되는 그런 요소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뭐 사, 가상의 공간을 설정한다든지 뭐 역설, 풍자, 말을 건네는 방식, 판소리, 사설, 문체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의 학습이 필요한 그런 문학 개념어들입니다.
자, 모의고사에서도 이렇게 출제가 돼요. 서술자가 전해들은 사건을 객관적으로 전달한다, 이런 표현들이 나오거든요. 앞에서 뭐 객관적 서술자 이런 거 나온 것이 있었잖아요. 저러, 저기에 사용이 되는 그런 개념과 요 모의고사 선택지를 판단하는 개념이 결국엔 같은 거예요. 서술자의 위치와 뭐 객관적이냐 주관적이냐 그다음 그 시점과 또 연결이 되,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문학에 대한 개념 학습이 제대로 이루어진다면 우리가 내신에서도 그리고 이렇게 모의고사에서도 진가를 발휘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임, 여기서 장면마다 서술자를 바꾼다, 뭐 입체적이다 이런 말들도 전부 다 내신에서 쓰일 수 있는 그런 용어들이에요. 자, 그리고 문법을 또 보면요. 문법 요즘에 학교에서 예전에는 문법 문제를 낸다면 사실 보기 없이 좀 단순하게 문제를 내는 경우들도 꽤 있었는데 최근에는 보기라고 하는 걸 활용을 해가지고 문제를 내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내신국어의 문법 기준의 그 예시를 보시면 보기에다 이렇게 제가 사실 후략을 해놨어요. 굉장히 긴 보기가 나옵니다. 뭐 표준 발음법에 대한 그런 보기가 쭉 나오고 그걸 바탕으로 예를 좀 판단해내는 그런 문제 유형이에요. 근데 모의고사에서도 마찬가지로 보기를 주고 그 보기에 맞추어서 우리가 선택지를 판단하는, 어떻게 보면 이게 더 간단해 보이죠. 그래서 내신이 사실 문법 같은 경우는 더 까다롭게 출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모의고사 그리고 내신, 문법도 그리 다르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신 국어와 수능 국어는 사실 본질적으로 다르지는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내신 국어는 배운 걸 기준으로 다른 외부 지문을 좀 추가해가지고 문제를 풀어, 풀어내는 것이고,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처음 보는 지문을 해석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라고 하는 정도의 차이만 있는 거죠. 우리가 개념어를 거기다 적용을 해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은 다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자, 둘 다 잘 할 수 있는 기본 개념 학습이 지금은 제일 중요합니다. 특히 문학과 문법을 중심으로 공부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왜 윤미라 국어를 선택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문학 개념어, 개념어 계속 앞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개념 학습 뭐 아무 수업이나 다 들으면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내가 그냥 혼자 어, 자습서 같은 거 사가지고 공부를 하겠다. 뭐 그런 친구들도 있을 수 있죠. 자, 그런데 이런 거예요. 예를 하나 드려볼게요. 만약에 의인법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배운다고 할게요. 대부분은 이렇게 배울 거예요. 의인법이란 뭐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의 비교, 사람이 행동하는 것처럼 표현하는 수사법이다. 이렇게 사전적인 정의가 되어 있을 것이고, 뭐 그거에 대한 예를 주겠죠. 그래서 여기 이런 게 쓰였으니까 의인법이야. 이렇게 끝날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 의인법이라고 하는 사전적인 의미만 배운 상태에서 이렇게 예시를 주고 이게 왜 의인법인지 얘기해봐. 의인법이 사용된 걸 찾아봐 라고 하면 잘 못 찾는 경우들이 사실 태반이에요. 의인법이 쓰인 것 같은데요? 뭐 아닌데요? 뭐 이렇게. 그래서 문학이 좀 애매하다, 아리까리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사실 의인법을 이렇게 정리하면 좀 더 정확하게 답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의인법은 자, 인칭대명사, 자, 사람이 아닌 대상을 전제로 깔고, 자, 인칭대명사, 사람 인자 쓰는 거죠. 사람을 칭하는 대명사가 사용이 되면 의인법이다. 즉, 나, 너, 우리와 같은 사람을 칭하는 대명사를 그 대상에게 사용했다? 그러면 의인법이다. 그리고 호격조사, 사람을 부를 때 쓰는 게 호격조사죠. 누구누구야, 누구누구야, 누구누구요, 이렇게. 그러니까 부른다라고 하는 것은 그 대상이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부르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강아지를 부른다고 해서 강아지가 정말 내 말을 알아들어가지고 나한테 말을 시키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호격조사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게 말을 해서 그 사람이 내 말에 반응하기를 기대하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호격조사를 사람이 아닌 대상에 썼다? 그것도 의인법입니다. 그리고 사람만 가지고 있는 신체, 예를 들면 머리카락이라든지 아니면 손, 동물들은 대부분 발이라고 하죠. 그래서 손이나 머리카락 등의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신체를 사용한다든지, 사람만이 하는 행동, 그러니까 우리가 막 달린다, 이건 동물들도 할 수 있어요. 근데 뭐 웃는다, 미소를 짓는다, 춤을 춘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인사를 한다, 이런 것들은 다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행동이기 때문에 역시 의인법. 그리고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정서, 여기서 사람만도 필요 없어요. 사실 정서가 나온다라고 하면 문학에서는 인간만, 즉 사람만이 정서를 가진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동물이나 아니면 사물이나 이런 거에 정서를 이제 집어넣게 되면 무조건 의인법이 들어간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사실상 감정이입 같은 것들은 기본적으로 의인법이 깔려 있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로 의인법을 찾을 수 있는 정확한 어떤 기준들을 제시하고 이것을 학습하게 되면 그냥 단순하게 의인법은 사람처럼 표현하는 거야, 이렇게 막연하게 배우는 것보다 훨씬 더 정확하게 답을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걸 배우고 난 다음에 지문을 봤어요. 그러면 작은 것이 높이 떠서 만물을 다 비추니 밤중에 광명하니, 그러니까 밤중에 높이 떠서 밝게 비추는 거? 그러면 결국 달이겠죠. 대상이 달인데 너만 하니가 또 있느냐라고 해서 너라고 하는 인칭대명사를 썼어요. 달인데 너라고 했어. 그럼 뭐예요? 의인법이 쓰인 거죠. 두 번째도 백구야 말 물어보자. 여기서 백구는 흰 갈매기를 뜻하네요. 자, 백구한테 야, 백구야 호격조사를 썼어요. 이미 끝났습니다. 이미 의인법이에요. 근데 뭐 말을 물어본다든지 놀라지 말라든지 이런 식으로 말을 물어보는 어떤 사람만이 하는 그런 행동, 그리고 사람이 사-, 말을 물어보는 거 내가 하는 거지만 말을 물어봐서 얘가 대답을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니까요. 다 사람처럼 표현을 하는 거죠. 그다음에 너와 거기 가서 놀겠다라고 했을 때 너라고 한 또 인칭대명사를 사용을 했죠. 뭐 하나를 놓친다고 하더라도 근거가 너무 여러 개이기 때문에 의인법을 정확히 판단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현대시 예를 또 하나 들어드려보면 겨울나무와 바람, 그리고 머리채 긴 바람들은 했는데 머리채가 길다고 했어요. 머리채는 누구밖에 없어요? 사람밖에 없죠. 동물들은 털이 있는 거예요. 머리채가 아니라, 그죠? 그래서 사람처럼 표현을 한 거기 때문에 바람을 의인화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확하게 의인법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사전적 의미고 두루뭉실한 설명 말고 정확하게 답을 찾아낼 수 있는 근거를 중심으로 학습을 하게 되면 훨씬 더 내 답의 정확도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예는 하나만 의인법으로 들어드렸지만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표현법들을 선생님이 이렇게 정확하게 판단하실 수 있게끔 정확한 기준을 제공해 드리는 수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문법 개념 학습. 문법도 또 뻔한 거 아닌가, 뭐 재미있게 외우기 좀 좋게 설명하면 되는 거 아닌가 하시는데 사실 문법 외우는 것도 중요하죠. 그런데 이해가 일단 바탕이 돼야 되는데요. 단순하게 또 그냥 사전적인 설명 또는 교과서적인 설명만으로는 조금 어려운 그런 개념들이 존재를 해요. 이것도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어간과 어미라고 하는 게 문법에서 등장하는 용어들이죠. 요거를 이렇게 사, 사전이나 아니면은 뭐 그 교과서나 아니면 참고서나 이런 것들을 찾아보시면 어간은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을 거예요. 용어 및 서술격 조사가 활용할 때 변하지 않는 부분, 그리고 어미는 변하는 부분, 변하지 않는 부분, 변하는 부분 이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 근데 이걸 기준으로 만약에 이 사전적인 의미를 기준으로 실제적으로 예시에 적용을 하다 보면 자, 먹어라고 하는 것의 어간이 뭐고 어미가 뭐냐. 그럼 항상 기본형으로 바꿔줘야 되거든요. 기본형이 먹다예요. 그죠? 그러면 먹이라고 하는 건 안 변하고 다는 변했으니까 먹이 어간이고 어가 어미구나. 이건 충분히 판단이 됩니다. 자, 근데 두 번째 볼까요? 아름다워. 아름다워의 기본형은 아름답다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바뀌지 않은 부분은 어? 아름은 안 바뀌었는데 답다는 다워로 바뀌었네? 그러면 다워가 어미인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사실상 이게 틀린 거거든요. 아름다워의 어간은 아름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걸 바뀌다 바뀌지 않는다 이런 걸 기준으로 만약에 학습을 하게 되면 우리가 불규칙 용언이라고 하죠. 어간이 바뀌고 어미가 바뀌고 하는 그런 유형에는 적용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정확히 여기도 적용할 수 있고 저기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다시 정리를 해보자 라고 하면 어간은 용어 및 서술격 조사의 기본형에서 다를 제외한 앞부분이 전부 다 어간이고, 그리고 그 앞부분에 뒤에 다 대신에 붙는 여러 가지 말들이 다 어미다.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되면 먹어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긴 하지만 아름다워를 기본형 아름답다라고 해놓고 이 기본형에서 다를 제외한, 그러니까 다를 뺀 나머지 아름답까지가 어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붙은 아름답 뒤에 붙은 어 있죠. 자, 이거는 비읍 불규칙이라고 하는 걸 먼저 배워야 비읍이 우로 바뀐다라고 하는 걸 알고 있어야 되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뒤가 어미이기 때문에 어간은 아름답까지라고 하는 게 충분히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문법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어, 사전적이고 그다음에 교과서적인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무, 뭐 예문이나 아니면 문제에 적용할 수 있게 살짝 변형된 형태로의 전송, 그 전달도 좀 필요하다는 거죠. 그걸 제가 명확하게 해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문법 개념 학습도 이렇게 진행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수업 구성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문학, 독서, 문법을 중심으로 학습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일 주차부터 팔 주차까지 골고루 제가 다 분배를 해놨습니다.
자, 현대시 이 주, 고전시가 이 주, 현대소설 이 주, 그리고 고전소설 한 번과 극수필 한 번, 이렇게 전체적인 어, 문학 갈래를 한 번씩은 다 보실 수 있도록 주제, 어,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독서도 인문부터 기술, 과학기술까지 쭉 한 번씩 살펴보고, 요즘에 모의고사에서 그 비문학은 가와 나를 이렇게 합쳐진 형태로 출제가 되는 지문들 꼭 하나씩은 출제가 돼요. 그래서 융합도 이렇게 일, 이 회로 걸쳐서 학습을 하게 됩니다. 문법도 주로 고일 과정에서 필요한 문법을 중심으로 하되 그 문법을 좀 잘 이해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도 사실 있거든요. 근데 고일 교과서에서 사실 다루지 않아요. 그게 바로 품사, 형태소, 그리고 문장 성분인데요. 요거는 뭐 자세하게까지는 아니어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어, 도움이 될 수 있을 정도로는 어, 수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단어 형태소부터 문장 성분이라고 하는 기본이 되는 문법 요소들, 그리고 음운과 문법 요소처럼 우리가 일 학년 교과에 등장하는, 즉 우리가 내신에서 꼭 맞닥뜨려야 하는 그런 영역들까지 골고루 문법 어, 학습을 시키도록 준비를 해놓았습니다. 자, 수업 특징을 정리해보면요. 문학은 일단 장르별 문학 필수 개념을 학습하게 되고요. 고일 교과서 수록 작품과 그리고 그거 이외에 또 주요한 작품들이 있잖아요. 주요 작품을 중심으로 지문 분석하는 훈련을 중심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문법은 고일 교과 과정의 문법 바탕이 되는 아까 말씀드렸던 뭐 형태소라든지 아니면 품사, 아니면 문장 성분 같은 것들도 같이, 그리고 고일 교과서에 들어가는 문법 요소까지 같이 어, 학습을 하게 되고, 그리고 정확한 문법 개념, 그리고 빠지기 쉬운 함정, 이런 예문들까지 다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준비했고요. 그리고 독서는 독서 영역별, 구조별 독해 방법과 어, 문제 풀이 학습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제 요 세 가지를 다 수업 시간에 진행을 하는데, 여기서 문학과 문법이 주로 이제 진행이 되고, 독서는 요 두 개에 비해서는 조금 수업 시간이 짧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 요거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이 매일 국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매주 오 일치로 구성되어 있는 학습지인데요. 여기 좀 빠지긴 했는데 매일 국어와 함께 매일 어휘라고 하는 것도 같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주차별 학습 내용에 맞도록 제가 구성을 해놨고, 그리고 꼭 필요한 어휘들도 같이 실어놨으니까 매일매일 연습을 하면서 국어를 조금 학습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목도 매일 국어라고 지어놨습니다. 근데 꼭 한꺼번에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러지 않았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철저한 과제 점검, 그리고 오답 체크, 그리고 피드백까지 어, 진행을 하고 있고요. 과제가 만약에 미흡하다라고 하면 재점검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오프라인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과제, 뭐 테스트 이런 것들 통과하지 못한 친구들은 무조건 참석을 해야 되고요. 만약에 과제도 통과했고 그 다음에 뭐 테스트 점수 좋았다. 그런데 나는 와가지고 선생님한테 질문하고 그리고 뭔가 모르는 걸 해결하고 싶다 하면 신청을 해서 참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필수는 아니에요. 근데 통과하지 못한 분들은 필수입니다.
자, 그리고 복습이 가능하도록 매 수업 촬영 후에 어, 유튜브 업로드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과제물 중에 좀 어려운 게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과제물에 있는 거를 다 수업 시간에 다룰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해설지를 제공을 하긴 하지만 해설지로도 좀 부족하다, 지문 분석을 좀 명확하게 하고 싶다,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어, 지문과 문제를 좀 엄선해서 풀이 영상을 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질문할 수 있도록 줌 그리고 카톡 방 열어놓고 있고요. 그리고 매주 과제물 테스트 결과, 그리고 혹시나 너무 수업 태도가 안 좋을 경우에는 그런 것까지 학부모님들께 문자로 피드백 문자를 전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수업 일정 가장 중요한 거죠. 언제 시작하느냐면요. 일월 사일에 시작을 합니다. 수업은 일요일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진행이 돼요. 어, 친구들이 이제 어, 뭐 예비고일이라고 하지만, 지금도 예비고일이라고 하지만 잘 안 와닿을 수 있는데, 일단 한 살이 더 먹고 나면 아마 좀 각오가 단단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단단해진 각오로 어, 수업 시간에 이제 일월 사일에 같이 만나면 선생님이랑 같이 좀 즐겁게 수업을 진행을 하면서 어, 모의고사도 그리고 내신도 좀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탄탄한 기본기를 쌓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클리닉도 제가 마련해놨으니까요. 일요일에 수업을 하고 또 토요일에는 또 클리닉에 참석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좀 탄탄하게 수업을 진행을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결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